답부터 이야기해놓고 참나는 찾을 필요가 없는 게 답입니다. 아, 참나를 왜 찾노? 네 참나는 네가 스스로 있는데. 나는 내 답을 이렇게 답부터 이야기를 하면 참 황당한 겁니다. 참 나는 누구냐면 너 원소 에너지예요. 원소 에너지인데 사주를 어떤 식으로 가지고 이 땅에 왔느냐. 어? 이 땅에서 뭐를 해야 되는데 요거 찾는 게 참나입니다. 전생거는 놔두고 어, 전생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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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생이 있어갖고 오늘 나를 만들어 오늘 것만 내를 알면 되지. 미래는 또 네가 뭔지 알 필요도 없어요. 어, 오늘 네가 이 땅에 살고 있는 이 일을 잘해야 미래가 보장이 되니까 미래는 먼저 알라고 들지 말고 네 앞에 거를 잘 만져서 가서 오늘을 빛나게 살면 되는 거예요. 응? 여기 이게 참나는 어려운 게 아니니까 내가 공부하고 이렇게 내가 성실하게 내 공부를 하다 보면 참나는 스스로 찾아지니까 어, 그건 참나를 찾으려고 그렇게 앉아가지고 시간 보내다 네가 세상에 뭐 아는 게 있냐 참나가 찾아지게. 응? 지금 일어나는 이 일도 모르는데 뭔 참나를 네가 벌써 찾아진다고 그러느냐고. 어. 현실에 주어진 것을 얼마나 지혜롭게 잘 다스려가면서 네 공부를 하느냐. 요것이 참나를 찾고 있는 겁니다. 어? 참나는 네가 참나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현실에 주어진 거를 전부 다 이걸 아주 감사히 여기고 여기서 뭔가를 잘 풀어나가고 있으면 이게 이 어느 정도 이렇게 칠십 퍼센트에 가잖아요. 이때 정확하게 내가 참나를 찾아지게 돼 있고 내가 못 찾으면 어떤 귀인이 와서 탁 따줘갖고 이때 탁 열려 참나를 알게 돼요. 어? 이런 것이지 네 앞에 온 인연들한테도 바르게 대하지 않고 네가 해야 될 소임도 지금 바르게 못하고 이러고 누적시키는 네가 참나를 찾는다고 찾아질 거냐. 이런 법칙은 없습니다. 네한테 주어지는 칠십 퍼센트를 열심히 행하고 열심히 그걸 노력하며 살았을 때 칠십 퍼센트가 가야 그때 참나를 찾는 거예요. 어? 어떻게 기본 뚜껑을 열어주는데 칠십 퍼센트 노력 안 한 자한테 뚜껑을 열어준단 말입니까? 이건 사회예요. 정의 아니라. 어. 그러니까 지금 이 베이비 부머들이 지금 언제냐? 칠십 퍼센트에 도달을 했을 때입니다. 미치게 해서 갖고 살던, 예? 무언가가 뭐 허겁지겁하게끔 만들어서 구멍을 많이 만들어가 빠지게 했던 우리는 걸어왔어요.
응. 걸어왔으니까 이거는 너희들이 나이가 세상을 칠십 퍼센트 살은 나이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 어떤 식으로 했던 우리는 걸어왔어요. 이게 너의 공부니라. 이걸 잘 만져서 이제 너의 인생을 살아야 되지 않겠나요? 요거예요. 칠십 퍼센트 올 때까지는 너희들 교육이지 너희들 인생을 사는 게 아니다 이 말이죠. 근데 공부인지 모르고 거기에서 이렇게 내 실력을 펼치려고 하다가 아주 그 실패도 하고 이상한 맛도 보고 그게 좀 더 모순을 다 보았지 않느냐. 이것도 너의 공부 아니더냐. 어. 그렇게 해서 이제는 칠십 퍼센트가 왔으니까 이런 걸 잘 정리할 수 있도록 지금 이거 기초 공부부터 내가 시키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런 경험을 이래서 했지 않느냐. 내가 다 가르쳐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어. 이걸 잘 만지보니, 아, 역시 그렇다는 거죠. 이제 정리가 하나씩 하나씩 돼가니까 그 다음에 딱 필요한 것들을 싹 이렇게 가르쳐주니까 싹 일깨워지는 거죠, 이게. 응? 이게 뭔가 좀 알아야 그 다음에 설명을 하면 이야기가 되지. 어. 이걸 우리가 살아나온 비유를 전부 다 설명해 주는 겁니다. 응? 잘못 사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되지 않더냐를 가르쳐주고, 요렇게 하니까 요렇게 된 것이니까 이걸 다 모아보면 답이 어디 있겠느냐 이러고 탁 따주면 내가 그때 확 눈이 밝아지는 거거든요. 그런 작업이 지금 우리 국민한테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이 가르쳐주는 거는. 어, 이렇게 이 사람들한테 힘을 당장에 왜 우리한테 못 줍니까? 힘을 지금 당장에 줄 때가 아니고 내가 지금 어지럽고 지금 맥히고 이런 것들을 지금 먼저 딸 때란 말이죠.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이해가 다 되니까 그때 힘 주는 게 그거 뭐가 어려워. 갇혀져 갖고 있는데 항상 내가 코드는 연결돼가 있는데 힘은 그냥 내리면 되는 건데 그거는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응? 맥히 갖고 있는데 힘 주면 너가 사고가 나요. 어. 뭐, 그, 뭐가 이게 뭐 맥히 갖고 있는데 정의 에너지에 들어와 봐요. 사고 난다니까. 응. 정의 에너지는 말이에요. 사도는, 그죠? 내가 백 볼트 에너지잖아요. 이, 이, 이 육신이. 그럼 백 볼트 꼽아갖고 이백이십까지는 내가 꼽을 수 있어도, 어? 어, 그래도 정의를 통하죠, 이게. 이 물건이 백 볼트인데, 정도, 전기를 꼽으면 말이지, 이게 기본이 천 볼트입니다. 기본. 이걸 꼽으면 전력이 들어와서 내가 이, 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내가 맑아야, 걸림이 없어야 통하죠. 응? 이 우리가 천기를 받기 위해서는 나의 걸림, 이, 이 때부터 조금 이렇게 탁탁 따가지고 정리해서 통로를 만들어야 천기가 들어오면 통하거든요. 뭐 백회가 열으니까 뭐 들어오더라. 백회 들어와갖고 열리가 니 오야 된대. 어, 그것도 사도입니다. 천기는 그렇게 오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는 이제는 이 자연의 법칙을 우리가 바르게 아는 게 우선이고, 어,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지금 살아나가는 게 장단점을 전부 다 정리를 해서 앞으로 미래에 우리가 이 홍익 인간으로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런 거를 좀 공부를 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그런 각오가 됐을 때 천기가 내한테 이 들어오면 되는 것이지. 그러고 이 사람들을 널리 이롭게 하는데 내 힘을 써야 되는 게 천기지. 음. 내가 분별이 잘못됐을 때 천기가 와가지고 내가 잘못 쓰면 세상을 지금 후리치고 뭔가 할퀴고 또 이렇게 되면 이거는 감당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는 그런 맛보는 것도 대충 봤을 거고, 응? 아, 이런 걸 다 했으니까 이제는 정으로 우리가, 응? 아, 이제는 전부 다 정으로 다스릴 때이기 때문에 함부로 그런 거 맛보려고 드는 거, 그런 거, 그런 거는 이제 좀 정리가 돼야 되는 게라. 앞으로 이제 내가 접하는 걸 바르게 접해야 되는 게, 저 사람들이 참나 참나 이야기를 하잖아요. 내가 그 이야기를 듣고 있다라는 게 나는 아직까지 나는 어 뭐 오칠과 이름 뭐 이런 깨우쳤다라고 이, 나는 이걸 안다라고 하는데 이걸 바르게 하는 게 아니에요. 아직까지. 내가 중간에 아 요렇게 알고 있다. 요거지. 나중에 가면 또 다른 답이 또 나와요. 거기서. 어, 또 나온다고 본인이. 공부를 꾸준히 하다 보면 또 나와. 어, 또 꾸준히 하다 보면 또 나온다. 더 깊게 이게. 어, 아직은 그게 아닌데 나는 이걸 찾았다라고 보고 저거는 참나가 아닌데라고 자꾸 이래. 나도 지금 뭔가 권리가 있기 때문에 그게 내 귀에 자꾸 들어와요. 응? 이 공부가 끝났으면 내한테는 그런 사람이 와갖고 그렇게 안 합니다. 뭔가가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요때는 내가 그게 아니다라고 하지 말고 어, 음, 보고 지나가면 돼요. 그리고 섞지를 마. 섞으면 내만 손해, 이제부터. 예? 이게, 그러게, 이제 저기서 뭐 이렇게 하면은 그걸, 어, 보고 지나가면 되는 거예요. 어. 또 저기서 뭐라 그러, 아, 내 앞에서 아직까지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옳다라고 막 그런다. 아, 예, 그렇습니까? 아, 그리고 받아들이고 가면 돼요.
어. 그래, 내 근기가 당신이 맞다고 한다고 내가 관세음보살 찾을 놈은 아니니까, 그건 너무 썼으니까 저 사람이 또 내 앞에 그런다. 아, 내가 더 들어야 될 게 있는 모양이다. 듣고 지나가 이것이 귀는 열고 입은 닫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게 맞다라고 자꾸 주장을 하고 내가 그렇게 하니까 이런 소리를 자꾸 들어야 되거든요. 하지 말라는 거죠. 인자는 그럴 필요가 없고, 네가 내 앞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면 아, 그렇습니까? 어, 좋은 거 하십니다. 이러고 받아들이고 말아버리면 아, 이야기 길고 짧을 리도 없고 그냥 말아불 낀데, 여기서 내가 이제 이게 맞니 아니니 그거는 이렇고요, 그게 아니거든요. 이게 막 이렇게 하니까 인자부터 섞여갖고 노는 기라 이제 이게. 어, 여러분 내 시간이 허비가 되고 내가 마음의 상처를 입고 기분이 안 좋아지고 이러면 내 공부가 또 늦어져요. 왜 십칠 년 동안 선생님은 이 벙어리가 되었고 귀만 열어놨느냐. 아, 이게 누가 뭐라고 옳다고 주장을 해도 나는 섞이지를 않았던 겁니다. 어? 그러니까 내 길을 꾸준히 갈 수 있었음이죠. 어? 내가 산에 들어가기 전에 그 젊을 때 세상 보는 눈이 남달랐는데 내한테 뭐라고 아닌 걸 이야기하면 난 대판 엎어버리고 이러고 살았던 사람인데, 아닌 거는 뭐 보고 그냥 지나가는 법이 없습니다. 아, 택도 아닌 거는 내 옆에 안 와서 내가 안 가고, 뭔가가 걔한테라고 하면 내한테 이렇게 이렇게 가면 말 없이 다 듣고 나서는 그냥 디비버리고 말을 또 안 섞는 사람인데, 산에 그러지로 있으면서 오만 걸 다 접하면서 한마디도 간섭한 적이 없다라는 거. 그게 내 공부를 한 거예요. 나도 모르게. 응? 내가 영특하고 똑똑한 건 하늘이 준 거고, 내 공부는 내가 했어야 됐던 걸 나는 몰랐던 거예요. 응? 세상에 끼 내한테 지금 보여주고 들리주고 일어나는 게 전부 다 내 공부인데 나는 하나도 받아들이지를 안 하고 전부 다 까뭉개버렸으니까 내 실력은 한 개도 없고 하늘이 준 똑똑한 거밖에 없는 거야 이게. 응? 이래갖고 어떻게 세상에 힘을 쓰며. 어. 그래서 입을 닫고 귀를 열고 세상에 어떠한 이 모순도 어떠한 지저분한 이, 이, 이는 똥물도 전부 다 들어오는 거는 내가 흡수를 하면서 갔던 게, 이것이 아, 보잘것없는 거지만 이게 다 모여야 물리가 일어나서 작품이 된다는 걸, 응? 그때 알았던 거죠.
어. 이게 세상에 못난 것도 볼 줄 알아야 되고, 응? 그걸 보고 못났니 안 못났니 지금 내가 답을 내릴 때가 아니었었거든요. 이게 익을 때까지는 내 답은 지금 답일 뿐이니까 나중에 더 옳은 답이 그 안에 있는 것들이니까, 아, 이제, 이제 많이 이제 보는 것들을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모순된 행위를 하면, 어, 그러고 지나갈 줄 알고, 그러면 이것들이 벌써 내한테 들어와 버렸습니다. 어? 조금이지만 조금씩 조금씩 들어온 게 이것들이 내한테 조금 보인 게 이게 다예요. 더 디비 봐도 그게 다야. 그럼 시간을 내가 아주 그, 저, 이게 잘 써야 되거든요. 짧은 시간에 짧은 걸 싹 해갖고 훔치고 이렇게 해갖고 훔쳐가지고 내가 싹 잡아놓고 지나가면 또 이게 들어오고 들어오고 싹 훔쳐놓고 나면 이게 스스로 물리가 일어나요. 지혜가 스스로 열리고, 내 수준이 스스로 달라지고, 이것이 좀 더 내공의 힘이 되거든. 이게 저 별이 탁한 기운을 몰아서 자기 힘을 만들듯이 인간이 살아나면서 주위에 탁한 것들이 일어나는 걸 몰아여 갖고 이것을 내 에너지를 만들어서 아주 안에 핵을 일으켜내거든요. 핵의 힘을. 여기 이제 수련 수행의 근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앞에 다 줬는데 내가 몰라갖고 흡수할 줄 모르가 내 에너지가 안 차는 거죠.